Hello, can I help you?
I bought this yesterday, but it doesn't work.
구입한 물건에 문제가 있을 경우 교환이나 반품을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죠. 교환은 exchange, 반품은 return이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. 물건을 들고 상점을 방문하면 How can I help you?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라고 점원이 인사를 하죠. 그러면 물건을 구입했는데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와 같은 말을 해야겠죠. 어제 구입했는데 작동이 안 돼요 라고 말할 때는 I bought this yesterday, but it doesn't work 와 같이 말하면 되겠죠. 작동이 잘 안 돼요 라고 할 때는 It doesn't work properly. 사이즈가 안 맞아요 라고 할 때는 It's the wrong size. 여기 흠집이 있어요 와 같이 말할 때는 It's damaged here. 여기 얼룩이 있어요 라고 할 때는 I found a stain here 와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. 구입할 때는 몰랐어요 와 같이 말할 때는 I didn't notice when I bought it 와 같이 말하는데요. 여기서 notice라는 표현은 알아차리다, 인지하다 라는 뜻의 동사죠. A를 B로 교환하다 라고 할 때는 exchange A for B와 같은 형태로 표현하는데요. 다른 제품으로 교환하고 싶어요 라고 할 경우 Can I exchange this for another one? 와 같이 말하거나 I'd like to exchange this please 와 같이 말할 수도 있습니다. 반품을 원할 경우 이거 반품하고 싶어요 라고 말할 때는 I'd like to return this 라고 하죠. 반품하는 것이 별도로 있을 경우 반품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? 와 같이 물어야겠죠. Where should I go to return this? 라고 하면 됩니다. 본문 스크립트가 포함된 해설 강의는 다음 카페 국내파 영어 연수 방문하시면 PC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원어민 대화 내용 들어보실까요? Let's listen to the dialogue once again.
Hello, can I help you?
I bought this yesterday, but it doesn't work.